Good evening, everyone, and the highlights of the news this Thursday. Traffic accidents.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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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A Beaver County man is being held for murder, and more labor.
자, 오늘 보여드릴 건 제가 평소에 립 바르는 방법인데 사실 촉촉 립이랑 매트한 립이랑 거의 비슷하게 바르거든요. 그냥 거의 저는 별 바르는 방법에 막 노하우 같은 게 딱히 없어요. 근데 이렇게 바르면 저는 더 예쁘게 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립의 완성도가 있으면 좀 더 사람이 깔끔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특히 립 바를 때 저는 이렇게 팁으로 삭삭 해가지고 엄빡 이렇게 해서 끝내면 그 줄 생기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저는 막 뽀용하게 뭔가 수채화 같이 파스텔 톤으로 막 쫙 뽀용뽀용 이런 느낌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어려워서 어떻게 제가 립을 바르는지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제가 원래 립브러쉬를 무조건 사용해서 립을 바르는 편인데 제가 사용하던 립브러쉬가 단종됐더라고요. 이제 안 팔아요. 그래서 어떤 걸 추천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막 찾다 보니까 이게 컨실러 브러쉬랑 립브러쉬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저 쓰는 컨실러 브러쉬로 립브러쉬 쓰면 좋겠다 싶은 와중에 쿠팡에 로켓 배송으로 이거를 팔더라고요. 뭐냐면 요거, 요거거든요. 이거 원래 제가 컨실러 브러쉬로 쓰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벌써 이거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가지고 지금 입술이 하나도 없는데 이걸로 립 어떻게 바르는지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립브러쉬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는 너무 얇은 립브러쉬는 좀 안 좋아해요. 왜냐면 너무 얇으면 여러 번 덧칠해야 돼가지고 귀찮더라고요. 오늘 써볼 거는 요거. 요거 한번 발라볼게요. 일단 한번 이렇게 얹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팁에 있는 거를 입술에 덜어놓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덜어요. 근데 이게 조금 팁에 따라 적게 발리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몇 번 더 해가지고 아예 듬뿍 얹어놔요. 이렇게 얹어놔요. 이렇게. 자, 이 상태로 이 립브러쉬를 사용해서 입술을 팔레트처럼 써가지고 덜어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얘, 얘를 먹여요. 여기다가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그 상태로 이거를 윗입술 먼저 이렇게 이 형태로 이거를 덜어. 이렇게 약간 살짝 펴줘도 돼요. 이렇게 이 상태로 여기를 어차피 안쪽은 이따가 한 번 더 진하게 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굳이 안쪽을 이 조그마한 걸로 바를 필요가 없어요. 안쪽은 어플리케이터로 바를 거고 그냥 얘로는 연하게 발라야 되는 외곽을 한번 퍼트려준다? 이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아, 그각. 여기 구각이 진짜 중요해요. 여기를 발라줘야 되는데 여기에 평소에 여기에 파운데이션이 이렇게, 이렇게 껴있는 경우 많아요. 그거를 얘로 약간 밀어주면서 펴주는 거야. 뭔가 어, 응. 이렇게 해서 윗입술을 위쪽만 이렇게 발라놨거든요. 이렇게 이 상태로 여기 윗입술 여기 있죠. 여기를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 립브러쉬에 너무 많은 양이 묻어있으면 안 돼요. 이게 거의 안 묻어있거든, 지금 여기. 보시면은 거의 안 묻어있어요. 진짜 그냥, 진짜 그냥 아까 바르던 거 찔끔 묻어있는 정도로 윗입술을 발라주셔야 그냥 원래 발라있던 걸 좀 뭉갠다는 느낌으로 바를 수 있어요. 이렇게 바르면 좀 뽀용한 느낌의 립이 되거든요. 이 상태로 이렇게 발랐죠? 그럼 아랫입술도 발라볼게요. 아까 위에 덜어놨던 거 여기서 또 가져와요. 이렇게 써요. 가져와서 내 원래 입술보다 살짝 아래로 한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만 아래로 외곽을 이렇게 한 번에 그을 필요 없이 그냥 여러 번 톡톡톡톡톡톡 이렇게 해서 가져가도 돼요. 아니야. 여기 껴! 이렇게. 여기 껴. 깔아. 이렇게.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입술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갈려요. 원래 입술이 여기까지예요. 근데 나는 여기를 이렇게 둥글리는 거야. 여기서 약간 이렇게. 이게 저는 좀 오래 해버릇해서 이게 편하게 그냥 쑥쑥쑥 되는데 처음 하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번 연습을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밑에 바를 때는 이렇게 입술을 주름 없이 펴요. 이렇게. 근데 이게 저는 원래 입술에 주름이 별로 없어요. 근데 입술에 주름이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펴도 주름이 안 펴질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한 번 이렇게 바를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펴. 펴고 여기 바르고 이렇게 펴서 이렇게 발라. 두 번 나눠 바르면 돼요. 일단 발라볼게요. 이렇게. 내 원래 입술은 여기까지지만 이만큼 더 바른다. 근데 이쯤 됐으면 저는 입술이 좀 큰, 두툼한 편이라서 한 세네 번 정도 덜어놓은 양으로는 한 번에 안 될 때가 많거든요. 근데 그러면 또 덜어요. 입술을 그냥 팔레트처럼 쓰면 돼요. 근데 이게 착색이 좀 심한 립을 쓴다? 그러면은 덜어놓는 걸 좀 주의해야 돼요. 근데 내가 앵간히 좀 진한 거 쓴다? 그러면은 어차피 착색이 돼도 덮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한 다음에 또 덜어요. 이렇게. 그리고 저는 이거를 좀 이 어플리케이터에 내 입술을 한번 이렇게 댔잖아요. 근데 이 상태로 다시 틴트 안에 넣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이걸 든 다음에 이거를 긁어요. 이걸로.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긁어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묻어놔요. 그럼 얘는 좀 깨끗하거든요. 이 상태로 집어넣어요. 그러면 이 상태로 이제 입술에도 올라가 있고 여기도 묻어있잖아요. 이거를 바로 여기, 여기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얘를 입술 위에 아까 그 뭐 많이 얹은 데 거기다가 다시 덜어요. 보면은 이 상태로 여기를 이거를 이렇게 또 얹어요. 그러면 얘 꽤 많이 묻어있어요. 많이 묻어있는 걸로는 어디를 발라야 되냐? 입술 안쪽. 여기 하나, 여기. 조금 많이 묻어나죠? 그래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아까 발라놨던 외곽보다 안쪽으로 이 붓이 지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안쪽으로 지나가죠. 바깥쪽으로 안 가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바르다 보면 어느 순간 여기 브러쉬에 묻은 양이 별로 없게 돼요. 그러면 바르다 보면 느껴져요. 여기, 아, 여기 별로 안 묻어있구나. 그럼 이 상태로 여기랑 요거 경계 있죠? 여기, 여기. 여기를 이걸로 싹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기도 덜 묻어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상태로 여기를 살짝 올릴 수 있어요. 조금 더 두껍게 확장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랫입술 발라줄 거예요. 맞아. 여기 아까 올라간 데 제일 많이 묻은 데 말고 조금 묻은 데 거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덜어요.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다시 조금 더 넓게 발라요. 조금 더 넓게. 그러면 외곽은 다 발랐거든요. 그럼 여기 지금 위에 이렇게 얹혀 있잖아요. 이거 어떡하냐? 그냥 펴바르면 돼요. 이거를 너무 많이 남았다, 내가 쓸 양보다 너무 겉돈다 하면은 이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덜어요. 떠내지는 거 보여요? 여기? 이렇게 떠내지거든요. 이렇게. 이 상태로 이거 그냥 물티슈 닦으면 돼요. 이 상태로 얻다가 닦아내고 그 다음에 마저 발라야지 깨끗하게 발라요. 근데 저는 더 다 쓸 거니까 다시 얹어줄게요. 그러면은 입술 안쪽 여기 여기 조금 얹어주고 입술 안쪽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발라줘요. 응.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보면은 여기랑 여기 내 원래 입술보다 살짝 넓게 그린 곳 있어요. 여기가 색깔이 너무 허여멀건하게 남아있으면 아, 얘, 얘 입술 늘려 그렸다가 보여요. 그래서 여기가 너무 하얗게 남아있다 싶은 분들은 거기를 바로 립 펜슬로 채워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색깔이 좀 진하기도 하고 채웠을 때 별로 티가 많이 안 나요. 그쵸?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해요. 귀찮을 땐. 이렇게 해서 저 좀 많이 늘려 그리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바를 수 있어요. 이렇게 보고 어느 쪽이 좀 부족한지를 내가 거울로 봐야 돼요. 그래서 양쪽 입술을 대칭을 맞춰야 돼요. 보면은 이쪽이 더 올라갔어요. 그러면 살짝. 근데 만약에 이렇게 너무 올라갔다? 그러면 그냥 대충 대충 하면 돼요. 대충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이구, 요, 요, 요 손가락으로 뭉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 사람이 양쪽 입술이 다 똑같이 생겼을 수가 없어. 그러면 내가 알아서 맞춰서 그리면 돼. 근데 사실 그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면 너무 외곽을 똑 떨어지지 않게 하면 좀 덜, 비대칭이 좀 덜 보여요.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해가지고 이렇게 바르시면 됩니다. 조금 더 바르고 싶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바르면 립 바르기 끝! 그리고 티엠아이를 말하자면 저 오늘 인하대 축제 갔다 왔거든요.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와, 근데 저 진짜 올해 흠뻑쇼 무조건 갈 거예요. 와, 진짜 너무 너무 재밌는 거 있죠? 저 좀 굽 있는 걸 신고 가가지고 뛸 수가 없었는데도 하, 두 시간 내내 뛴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지금 이거 갔다 와가지고 새벽에 찍는 건데 오늘 메이크업 진짜 안 무너진 거 있죠? 음? 이 메이크업도 궁금하시면 제가 조만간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제가 또 조만간 꿀팁을 가져올 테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얼마 전에 오션 채널에서 제 파우치 털기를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왜, 왜 너는 오션 파우치를 올리지 않느냐 궁금해하신다면 저도 갖고 있어요. <laughs> 저도 영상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용량도 너무 크고 제가 요즘 카메라를 바꿨거든요. 여기 보면은 화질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죠? 근데 카메라를 바꾸면서 세팅값도 다 날아가고 제 맥북도 한번 초기화를 해가지고 단축키부터 싹 날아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거 처리하는데 좀 오래 걸려가지고 제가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데 제가 조만간 열심히 잘 편집해가지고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조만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Good evening, everyone. And the highlights of the news this Thursday. Traffic accidents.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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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A Beaver County man is being held for murder, and more labor.